안녕하세요 여러분. 티비로얄 공개된 거 보고 충격받은 준입니다. 자, 티비로얄이 공개돼서 지금 업데이트 내용의 윤곽이 좀 잡혔는데. 어떤 것들이 업데이트 될 건지 한번 쭉 보고, 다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어로 등급의 카드가 나온다고 하죠? 챔피언 카드와 동일하게 스킬 버튼이 존재하고, 야, 이거 반대로 날리는 거 싫어하냐? 자, 총네 가지 히어로 카드가 나오죠? 자, 머스킷은 터렛을 설치하고, 기사는 도발을 한다고 합니다. 자이언트는 이거, 야, 골렘도 날려버리는, 이게 말이 되나, 이거? 자, 미니 페카는 야, 레벨이 무려 5나 올라가네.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이야. 자, 슬롯을 챔피언 카드랑 같은 슬롯을 쓴다고 하는데, 최대 2개까지 쓸 수가 있는 걸로 보이죠? 자, 히어로 슬롯은 트로피 5천에서 해제가 된다고 합니다. 야, 첫 히어로를 무료로. 야, 이거 개이득이죠. 미니 페카는 야, 12월 로얄 패스에 끼워 팔기. 야 히어로파 편 이거 히어로 상자라는 게또 새롭게 나오는데 야 이것도 진화 조각 마냥 그냥 한땀한땀 한땀 모아가지고 잠금 해제해야 되는 그런 식인 것 같고 인기 크리에이터 야 이거 왜 나는 초대 안 해주냐 어 나는 이거 토너먼트 있었는지도 몰랐어 어뭐 라이브 한다고 하는데 나랑 전혀 상관없는 내용이고 자, 트로피 진척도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야, 이거 개발자 이분들 트로피 7000달인데, 내가 볼 때. 자, 뭔가 갑자기 상황극을 하는 것 같은데, 그냥 편하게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 진척도가 일단 새롭게 개편이 되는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저번 업데이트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That's why he's the best assistant coach in the arena. c o 추가로 a 드를 모으면 c 게 전부 m a r 스 i 로바 c o 는말입 a 다 t 그 a 크리스 d 로 도대체 t 할수 있냐 어안 알려주죠 이걸 안 알려주네 자, 블랙 프라이데이 특가 할인. 야, 또 특가 상품 끼워 팔기. 자, 구매하실 때는 크리에이터 코드에다가 준 입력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자, 신규 시즌 상자도 나오고. 야, 2대2 리그. 이거 좀 기대되는데. 어이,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야, 진화 상자라는 게 나오는데. 야, 온전한 진화 한계가 뜰 수도 있대요. 야, 이거는 개이득이네. 자 배틀머신 이거 제가 어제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죠. 저거 석궁이 개사기야. 얘고 내전탑도 있었네. 내전탑은 있는지 몰랐어요. 야 이제 합체 전술에서도 이모티콘 인성질 쌉가능. 자 이렇게 이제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데 야 이거 QR 코드 뭐냐? 제가 궁금해서 해봤거든요. 이거 상자 하나 줍니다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거 클릭해가지고 받아가시면 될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t v 로얄을 하나씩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진화 카드처럼 히어로 카드가 나오는데 총 4장의 카드가 먼저 공개가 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히어로 카드 자이언트인데 스킬 쓰는데 2엘릭서가 들고 상대 유닛을 반대 라인으로 날려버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골렘 같은 대형 유닛들도 다 날릴 수가 있고 챔피언 카드처럼 스킬을 쓰게 되면은 자, 요렇게 범위가 표시가 됩니다. 요 범위 안에 있는 유닛들 중에서 가장 체력이 많은 애를 날린다고 되어 있어요. 야, 이거는 나 이거 개사기 같은데? 아니, 패 카드 날린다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자상프 메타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자, 두 번째는 머스킷. 스킬을 쓰면은 터렛을 설치하게 되는데, 몇 엘릭선지는 공개가 안 되어 있어요. 자, 요 터렛은 건물 판정이고, 공격하는 모션은 지금 잘안 보이는데, 연사 속도가 상당히 빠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배틀램에 맞아도 부서지지 않을 정도의 꽤 준수한 체력을 갖고 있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히어로 카드 기사. 스킬을 쓰면은 범위 안에 모든 유닛들의 어그로가 기사로 끌리게 됩니다. 자, 보시면은 적타워까지도 어그로를 기사로 바꿀 수가 있어요. 야, 근데 이게 지금 범위가 이게 말도 안 되게 넓습니다. 진짜 상상을 초월할 만큼의 범위인데 스킬을 쓰게 되면은 추가로 실드까지 생성이 됩니다. 이거는 내가 알던 클래시 로얄이 아니야. 오, 야, 이거 기사무덤? 자, 마지막 히어로 카드는 미니팩한데 일단 공격을 할 때마다 게이지가 채워집니다. 근데 공격을 안 하더라도 저절로 게이지가 조금씩 차기는 해요. 근데 공격을 적중시킬 때마다 게이지가 한 번에 많이 차게 되고 스킬을 쓰게 되면 저 게이지가 찬 양에 비례해서 레벨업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최대 레벨이 5까지 증가하는 걸로 봐서는 저 게이지를 다 채운 상태에서 쓰면은 레벨이 5가 더 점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스킬을 한번 쓰게 되면은 게이지 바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딱 스킬은 일회성인 것 같아요. 근데 게이지를 다안 채운 상태에서도 스킬을 쓸수 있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아마도 다안 채운 상태에서 쓰면은 레벨이 조금밖에 오르지 않을까라는 합리적 의심을 해봅니다. 자, 그럼 이 히어로 카드는 어떻게 쓸 수가 있냐? 5,000 트로피를 달성하면은 첫 번째 슬롯이 생성이 되고 만 트로피를 달성하면은 두 번째 슬롯이 활성화됩니다. 자, 그리고 챔피언 카드가 이 히어로 슬롯을 공유한다고 되어 있는데 히어로 카드 두 장을 쓸 것인지 아니면 챔피언 카드 하나, 히어로 카드 하나, 요렇게 쓸 것인지 아니면은 챔피언 카드 두 장을 쓸 것인지 고를 수가 있게 바뀐 것 같아요. 자, 이 말은 뭐냐? 이제 앞으로는 게임에서 스킬을 쓸수 있는 카드 두 장을 쓸 수가 있다는 건데, 스킬 버튼 두 개가 동시에 활성화되면은, 야, 이거 머리 터질 것 같은데? 진짜 그냥 아예 다른 게임이 되어버렸어요. 자, 그리고 누구나 찍먹해볼 수 있도록 첫 번째 히어로 카드는 무료로 푼다고 해요. 자, 그리고 히어로 미니팩카는 로얄 패스를 구매해야지만, 얻을 수 있다고 하죠. 자, 그리고 요 히어로 상자가 굉장히 중요한데, 히어로 상자 같은 걸열 때마다 16개 정도의 파편이 나오고, 200개를 모으면은 랜덤으로 히어로 카드가 잠금 해제가 된다고 합니다. 야, 근데 이게 생각보다 혜자스러운 게 뭐냐면은, 일단 첫 번째 히어로 카드는 무료로 준다고 하고, 로얄 패스를 사면 또 미니 패카를 무료로 주니까, 실제로는 파편 400개만 모으면은, 나머지 2개의 히어로 카드를 모을 수가 있어요. 야, 이거 설마 이거 해금되는 거 중복으로 되는 거 아니겠지? 자, 그리고 요 상황극에서는 딱두 가지의 내용만 알면 되는데, 첫 번째는 이제 12,000 트로피부터 랭크 게임을 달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요 크리스탈이라는 재화가 새롭게 나오는데, 16레벨을 찍고 나서 그 카드가 추가로 나왔을 때, 크리스탈로 전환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크리스탈은, 스타일을 꾸밀 수 있다고 해요. 이게 참좀 애매한데 아마도 스킨 같은 시스템이 나와가지고 요 크리스탈로 스킨을 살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번 12월 시즌에는 뭐 새로운 상자도 나온다고 하고 2대 2 리그가 나온다고 하죠. 그리고 요거는 약간 출석 체크 같은 시스템인 것 같고 요거 진화 상자가 또 추가가 되는데 한 번에 여섯 조각이 다 나올 수도 있다고 해요. 굉장히 해자스러운 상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 합체 전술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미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뭐 추가로 더볼 거는 딱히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공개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어서 지금 개발자 서버로 들어왔고 자 우선 몇 가지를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 텐데 첫 번째는 요 럭키 박스 있죠? 요 럭키박스가 좀 바뀌어가지고 근데 솔직히 뭐가 크게 바뀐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기존에 좀 없어 보이는 럭키박스에서 좀 있어 보이는 럭키박스로 바뀌었다 이렇게 아시면 될것 같고 자 두번째는 트로피 진척도 이제 앞으로 트로피 진척도가 12000이 맥스입니다 물론 나중에 이제 13000 14000뭐 신규아레나 나오고 또 뚫릴 것 같은데 일단 당분간은 12000으로 고정이 될것 같고 그래서 12000점만 달성하면은 누구나 더 쉽게 랭크 게임을 즐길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진화상자입니다 요 진화상자가 굉장히 궁금했는데 자 진화상자는 3성부터 등장을 합니다 3성짜리 진화상자는 진화조각 하나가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4성짜리 진화상자는 진화조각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성짜리 진화상자는 무려 진화조각 6 개가 들어있어서 바로 진화 카드를 쓸 수가 있어요 이거 5성짜리 뜨면 기분 날라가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얄 패스가 좀 바뀐다고 하는데 원래 기존에는 신규 진화 카드 해금 되고 진화 조각도 하나 추가로 줬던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는 와일드 조각으로 6개 주고 5성짜리 럭키박스도 하나 준다고 합니다 뭐 크게 바뀐 것 같진 않지만 그냥 요런 변화가 있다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번 업데이트가 제 클로 인생에서 가장 큰 업데이트 중 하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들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업데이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